출애굽기 7장 9절부터 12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出埃及记17章9节至12节，摩西对约书亚说：“你为我们选出人来，出去和亚玛力人征战。明天我手里要拿着神的杖，站在山顶上。”于是约书亚照着摩西对他所说的话行，和亚玛力人征战。摩西、亚伦与户珥都上了山顶。摩西何时举手，以色列人就得胜；何时垂手，亚玛力人就得胜。但摩西的手发沉，他们就搬石头来，放在他以下，他就坐在上面。亚伦与户珥扶着他的手，一个在这边，一个在那边，他的手就稳住，直到日落的时候。
13절 읽어보세요.
13节一二，约书亚用刀杀了亚玛力王和他的百姓。
지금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전쟁하는 전쟁터예요.
你看，这是一个以色列人和亚玛力人征战的一个战场。
근데 하나님은 그 전쟁터에서 벌어지는 일을 지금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다.
但我们的神却不描写那战场上发生的那些琐事。
당연히 전쟁터는 전쟁에 대해서 묘사를 하는 게 맞아요.
其实呢，在战场呢，一定要描写那些关于这些战争的事情。
근데 하나님은요, 여호수아는 한 줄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但是呢，就是约书亚呢，用一句话来就是表现。
여호수아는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约书亚呢，他是一个出战场的一个这样的人。
13절에 여호수아가 칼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한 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用13节呢，他就这样写着：约书亚用刀杀了亚玛力王和他的百姓。
근데 9절에서 12절은 뭘 얘기하고 있냐?
那但是呢，9节至12节呢是要讲说什么呢？
이 전쟁을 어떻게 하면 승리할 것인가 대하여 아주 낱낱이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那就是关于这个战争是怎么胜利的，来一一的来说明了。
모세와 여호수아와 아말렉 전쟁 이야기가 아닙니다.
不是那些摩西和约书亚亚玛力人征战的这个事情。
오늘날 여러분의 삶 속에서 벌어지는 영적 전투를 얘기하는 겁니다.
其实这更加说明现今在我们周围发生的属灵的征战。
오늘 단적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今天我们的神通过这个话语来告诉我们。
자, 우리 다시 한번 9절을 보세요.
那我们重新再来看第9节，摩西对约书亚说：“你为我们选出人来，出去和亚玛力人征战。明天我手里要拿着神的杖，站在山顶上。
먼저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아야 합니다.
首先要拿着这个神的杖。
그 다음에 10절을 읽어보세요.
还有第10节一二，于是约书亚照着摩西对他所说的话行，和亚玛力人征战。摩西、亚伦与户珥都上了山顶。
11절.
11节，摩西何时举手，以色列人就得胜；何时垂手，亚玛力人就得胜。
이것은 모세가 기도하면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이긴다는 소리예요.
那这个意思呢？摩西何时举手，约书亚呢就何时得胜的意思，
모세의 팔이 내려왔다는 것은요,
就是摩西的手垂下来的意思呢，
모세가 피곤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是因为摩西呢太疲倦了，他就是不能祷告的话，
영적인 전쟁에서 졌다는 소리입니다.
他就在属灵的战争上败亡的意思。
무엇을 얘기하냐?
那这个说明什么呢？
오늘날 이 삶 속의 영적인 전투의 성패는요,
就现今在我们这个生活上的属灵的战争的胜败，
바로 모세와 아론과 훌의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那就要需要摩西、亚伦、户珥的祷告。
여러분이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就是我们开始一天之前，你们是以祷告开始的吗？
기도를 시작하십니까? 아니, 기도를 시작하지 않는데
若没有以祷告开始，你看你没有以祷告开始，你一天能过得好好的吗？
하루가 잘 되던가요? 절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绝对不是的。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는 잘 될 수 있어요.
或是呢，在你眼见的方面呢是很好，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는요, 절대로 안 되게 돼 있습니다.
但是在神的意思上呢，这是不是一个很好的表现？
12절 읽어보세요.
12节以而，但摩西的手发沉，他们就搬石头来放在他以下，他就坐在上面。亚伦与户珥扶着他的手，一个在这边，一个在那边，他的手就稳住，直到日落的时候。我们
오늘 이 12절 말씀이 제일 중요한 말씀입니다.
今天这个12节话语是一个更为重要的话语。
지금 모세 혼자 기도했어요?
他这个摩西一个人在祷告的吗？不是啊，
아닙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는데 팔이 피곤한 거예요.
因为呢，摩西举手祷告，但是他手发沉，那怎么办？
그럼 어떻게 했어요? 아론과 훌이라는 기도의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有一个亚伦和户珥的祷告的同工，
모세를 제껴두고 아론과 훌이 기도한 게 아니에요.
不是说摩西在另外一边祷告，亚伦和户珥在另外一边祷告。
아론과 훌이 모세 팔을 받쳐줬습니다.
对，亚伦和户珥呢，就是扶着摩西的手，
그리고 모세가 기도하게 했다는 거예요.
然后呢，让摩西来祷告。
여러분, 중국 선교부가 잘 되려면요,
若我们的中国宣教部要兴旺的话，
여러분이 먼저요 전도사님을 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首先我们为两位传道士来祷告，
그리고 전도사님이 기도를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양쪽에 팔을 받쳐주셔야 돼요.
然后呢，让这位传道士们呢要好好祷告，我们要扶着他们的手。
여러분은 여호수아예요.
我们就像一个约书亚一样。
그래야 삶 속에서 영적으로 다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所以这样的话呢，在生活当中的属灵的征战上可以成功。
아니, 당연히 전쟁터는 전쟁터를 설명해 놔야죠.
其实理所当然的，在战场上呢，要说明这个战场的这些一些情况和事情，但却没有这样。
그거를 설명해 놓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지를 설명해 놨다는 거예요.
他就在这里讲说的，我们怎样才可以在这个征战上胜利呢？
왜 하나님이 이걸 이렇게 설명을 해놨을까요?
为什么我们的神说明这些事情，是让你们也要这样做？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말렉은요, 마귀를 상징합니다.
亚玛力人呢，就是他象征着魔鬼，
성경에 보면요, 반석을 친 다음에 생수가 터졌어요.
因为在经商当中，你就是敲那个磐石的时候呢，出水
그 다음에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之后呢，亚玛力人来攻击。
오늘날 성령 받고 은혜 받은 사람은요,
现今我们这些人领受圣灵的，
여러분 주변에 다 아말렉이 쳐들어오게 돼 있어요.
或是呢，在我们周围呢有很多亚玛力人在攻击。
근데 아말렉은 막 쳐들어오려고 그러는데
你看亚玛力人呢，就是全副武装来攻击，但我却不祷告，
나는 기도하지 않아요. 나는 무방비 상태로 있습니다.
我呢就是什么防备都没有，那我百战百败，那我们的神会非常伤心。
백전백패예요. 하나님이 슬퍼하십니다. 여러분 반드시 모세와 아론과 훌이 합심하여 기도한 것 같이
就像摩西、亚伦、户珥同心合意祷告一样，
여러분도 좀 합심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我们也要一起呢同心合意的祷告。
마태복음 18장 19절 읽어보세요.
看一下马太福音18章19节，我又告诉你们，若是你们中间有两个人在地上同心合意的求什么事，我在天上的父必为他们成全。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你看，若是你们中间有两个人在地上同心合意的祷告，就是我们的神
하나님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必为他们成全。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된다는 거예요.
这样的话，我们的祷告呢得应允的意思。
여러분이 힘들 때 여러분과 같이 기도해 주실 분이 있습니까?
因为我们困苦的时候呢，有没有人为我祷告呢？
있으면 여러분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若有这样的人，你们是蒙福的。
정말 여러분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真的，你们真是一个蒙福的人。
그리고 기도하는 주의 종을 만난 거는요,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还有你们遇到一个祷告的主的仆人，是一个非常感恩的事情。
또 기도하는 교회를 만난 것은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还有遇见一个祷告的教会，也是一个感恩的事情。
이 합심기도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所以同心合一祷告是这么的可怕。
우리 사도행전 12장 5절부터 11절 말씀.
看一下《使徒行传》12章5节念到11节。于是彼得被囚在监里，教会却为他切切的祷告神。
여기 베드로가 지금 옥에 갇혔어요.
你看到彼得呢被囚在监里，教会
교회는 여기는 모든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在这里说明所有的圣徒的意思，就是他们同心合一祷告的意思。
합심하여 기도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니
他们就是为彼得呢切切的祷告神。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세요.
你看下面这样发生什么事情呢？
6절부터 11절 말씀을 읽어보세요.
第6节念到11节，一二，希律将要提他出来的前一夜，彼得被两条铁链锁着，睡在两个兵丁当中，看守的人也在门外看守。忽然有主的一个使者站在旁边，屋里有光照耀，天使拍彼得的肋旁，拍醒了他，说：快快起来！那铁链就从他手上脱落下来。天使对他说：束上带子，穿上鞋。他就那样做。天使又说：披上外衣，跟着我来。彼得就出来跟着他，不知道天使所做是真的，只当见了异象。过了第一层、第二层监牢，就来到临街的铁门，那门自己开了。他们出来走过一条街，天使便离开他去了。彼得醒悟过来，说：我现在真知道主差遣他的使者，救我脱离希律的手和犹太百姓一切所盼望的。
아까 5절에요. 교회가 베드로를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刚刚在第5节呢，教会呢就是为彼得切切的祷告。
그 거리가 있어요. 교회와 베드로가 갇혀있는 감옥.
其实这个教会和这个彼得这个下监的监狱呢，也有一些距离。
근데 교회에서 합심하여 기도하니까요.
但是呢，在教会呢切切祷告，
베드로에게 천사가 옵니다.
那彼得下面的那个监里呢有天使来，然后呢就拍拍他的肋旁，
그리고 옆구리에 발로 툭툭 차요. 그래서 그 감옥에서요, 간수들의 눈을 가려버립니다.
然后呢在那个监狱里发生什么事情呢？他就抹黑那个看守的脸，
그리고 그 감옥을 탈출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然后呢就是铁链自己开了，他们自己走出那个监狱的这样的事情。
여러분이 오늘날 집안에서 기도를 하잖아요.
假如就是我们在我们家里祷告，
여러분의 본국에 있는 부모님,
在我们那个在远在中国的我们的父母，还有在外的这个丈夫或者是妻子，或者是我们的子女，天使呢都会守护着他们的，
밖에 나가 있는 남편과 아내, 자녀들, 천사들이 다 지킵니다. 천사들이 다 붙들고 있어요.
天使呢都是追着他们的。
반드시 기도하면이에요.
所以在这里说了，必定要祷告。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이긴다고 써있지 않습니다.
他没有直接写约书亚在战场上得胜，
모세와 아론과 훌이 기도하면
就是前提条件，就是说摩西、亚伦、户珥祷告的时候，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이기고,
约书亚呢在战场上胜利。
지금 성경 공부하십니까?
现在你们学习圣经吗？
여러분에게 공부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我不是教你们一个学习的，在你们心中就把这个神的话语，就是要扎到你们的心中的，这就是生命。
여러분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간 심겨주는 겁니다. 그것이 생명이에요. 생명이 있을 때
因为有生命的时候，你的灵魂就会得活，他的生活跟着一起得活。
그 영혼을 살리는 겁니다. 그의 삶을 살리는 거예요. 근데 공부하는 사람은요,
但是单单学习的，
아, 성경 잘 가르친다.
他只是想，哎呀，学习真好 真好，学了很多知识，只是想这些部分。
오늘 많이 배웠다. 이것만 생각해요. 절대 그 지식이 그 사람을 살릴 수 없어요.
那个知识绝对不会让他得新的生命，一定要用我们的心来接受。
여러분의 마음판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해 줄 사람이 있어요?
有为大家同心合意祷告的人吗？
그러면 여러분 복 받은 사람이라니까요.
那各位是非常蒙福的。
근데요, 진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없으면요,
但是，若没有为我们祷告的人，我们是一个非常不幸的人。
정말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那我们怎么做才可以呢？
지금부터 찾으면 되죠.
现在开始呢，我们寻求这样的人。
그리고 전도사님들 좀 괴롭히세요.
还有呢，就折磨那些传道士们。
이거 기도해 주세요.
你为我祷告这些，要为这个祷告。
이거 기도해 주세요. 반드시 부탁을 하잖아요.
你们要是拜托他们的话，
어느 순간에라도요, 기억이 납니다.
或是哪一瞬间他会想起为你祷告，所以呢就会为你祷告。
그래서 기도해 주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요, 승리하길 원하세요.
因为我们的神希望我们得胜，
맨날 죄에 져서,
每一天就陷在罪里，就在被世上所败，
세상에 져서 뒤로 물러가길 원하지 않습니다.
不愿意让我们后退沉沦。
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所以希望大家一定要得胜。
제가 이제 초등학교를 다녔을 때요,
就是像上小学的时候，
초등학생끼리 막 싸우잖아요.
就跟那些就是同学们一起就是争吵。
저는 싸움에서 지잖아요.
若是在那个就是争吵上输了，那我是不能回到家的，因为呢，我父亲不让我回家。
집에 못 들어갔습니다. 아버지가 집에 못 들어오겠어요. 저는 그때요, 진짜 아버지가 싫었어요.
其实那时候呢，我真非常讨厌我的父亲。
우리 아버지 맞나?
啊，是我的生身父亲吗？
무슨 아버지가 저래?
那怎么作为父亲怎么是不让我回家呢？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那时候呢，我觉得非常的就是疲惫。
그래갖고요, 싸우면은 절대로 안 졌어요.
所以说呢，要是一争吵，我绝对不会输的。
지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因为我若输了我觉得会出大事，也没有跟他说话。
말도 안 했어요. 근데 제가 어느 날 성경을 보고요,
但是有一天我看圣经以后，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더라고요.
那我就明白，那也是我们阿爸父的心情。
저는 그 전까지 아버지하고요, 마음을 풀지 않았습니다.
之前呢，我跟父亲都是话都不说的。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 3장 성경 구절 필요한 거 있죠?
看一下启示录的2章3节的话语。
먼저 7절,
首先看一下第7节，启示录2章7节，一二，圣灵向众教会所说的话，凡有耳的就应当听。得胜的，我必将神乐园中生命树的果子赐给他吃。
11절,
11节，圣灵向众教会所说的话，凡有耳的就应当听。得胜的必不受第二次的死的害。
17절,
17节，圣灵向众教会所说的话，凡有耳的就应当听。得胜的，我必将那隐藏的吗哪赐给他。
26절,
26节，那得胜又遵守我命令到底的，我要赐给他权柄制服列国。
3장 5절이요.
3章5节，凡得胜的必这样穿白衣，我也必不从生命册上涂抹他的名，且要在我父亲面前和我众使者面前认他的名。
12절,
12节，得胜的，我要叫他在我神殿中做柱子，他也必不再从那里出去。我又要将我神的名和我神城的名，并我的新名都写在他上面。
마지막으로 21절이요.
最后看一下21节，得胜的，我要赐他在我宝座上与我同坐，就如我得了胜，在我父的宝座上与他同坐一般。
여러분, 이 일곱 구절이 일곱 교회입니다.
刚刚念的那个7节呢，它是7个教会。
근데 이 일곱 교회, 지금 읽은 성경 구절의 공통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那我们刚刚念的那个7节的那个话语当中的共同的词语是什么呢？是什么？
맞습니다.
对，你知道有何用？
알면 뭐예요? 실제로 이겨야죠.
实际上，你真的要得胜，
하나님은 여러분이 승리하길 원하십니다.
因为我们的神也希望让我们得胜。
하나님은 여러분이 세상에서 이기길 원해요.
我们的神希望呢，我们在与世界征战得胜，
세상의 유혹에서 이기기 원합니다.
从世上的诱惑当中得胜，
병에서 이기기 원합니다.
从疾病当中得胜，
세상의 나쁜 습관에서 이기기 원합니다.
从世上的坏习惯中得胜。
물론 져서 회개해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理所当然，你在这里输了，你悔改了，神也会听你。
예수가 세상을 이겼어요.
你看耶稣呢，他已经胜了世界。
여러분 예수께 붙었잖아요.
那我们是接在耶稣的肢体上的，
그럼 당연히 예수께 붙은 우리도 승리해야 되는 걸 믿으시면 박수를 함께 영광을 돌리세요.
所以说接在耶稣那里的我们呢，也要得胜。热烈鼓掌，荣耀归给我们的神。
하나님은요, 이기는 자에게 더 관심이 있습니다.
因为呢，凡得胜的神更会关心他。
여기가 벽이에요.
假如说这里有什么墙壁，
이 종이는 굉장히 약합니다.
这个纸呢是非常薄，
근데요, 이게 벽에 이렇게 붙었어요.
但是呢，它要是贴在那个墙壁上，它不再是一张纸，
더 이상 종이가 아닙니다. 이건 벽이 되는 거예요.
它就会成为一个墙壁。
우리가 약할지라도
虽然我们非常软弱，
예수께서 이기셨기 때문에
但是耶稣他得胜了，所以接在耶稣那里的我们也会得胜，
우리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분이 세상을 이겼다니까요.
因为耶稣已经胜了世界。
그리고 오늘 전쟁터에서
还有今天那个在战场上，
어떻게 하면 이긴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我们的神告诉我们，你们怎样做，你们也会得胜。
여러분이 기도하면 이깁니다.
因为我们若祷告也会得胜，
합심하여 기도하면 이깁니다.
因为我们同心祷告也会得胜，所以我们一定要同心祷告。
합심하여 기도하세요. 그래서 예배 전에요, 합심으로 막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所以在礼拜之前呢，也需要这些同心祷告的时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多么宝贵的话语！
여러분, 지는 게 절대로 미덕이 아니에요.
所以我们就是背书不是一个好美德，也不是一个谦虚的表 现。
겸손도 아니에요. 아, 내가 양보해 줬다나?
啊，我让步了，千千万万。
천만에. 여러분이 승리해서
因为我们的神希望让我们得胜，
우리 하나님을 좀 간증해 주셔야 합니다.
然后要来见证我们的神，因为我们的神是非常强大的神，他是无所不能的。
우리 하나님은 강한 분이다. 못하실 일이 없다. 당신도 예수께 들어오면
他说呢，你要进到耶稣里头，你凡事都能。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간증을 해주셔야 합니다.
所以你们也要这样做见证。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는 거는
我们的神愿意的是，
패배하는 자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不希望我们来灭亡或者是输，
약한 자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谁也不希望我们成为一个软弱的。
로마서 15장 1절이에요.
罗马书15章的1节，我们坚固的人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应该担待不坚固人的软弱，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不求自己的喜悦。
여러분이 이겨서,
因为我希望我们要得胜，
여러분이 강한 자가 되어서
我们要成为一个坚固的人，
연약한 자를 도와주라는 소리예요.
就是要帮助那些不坚固的，
많이 좀 도와주는 사람이 되세요.
所以要成为一个帮助那些软弱者的这样的人，要帮助那些不能祷告的。
기도를 못하는 자에게 옆에 가서 같이 기도해 주세요.
然后呢，你就走到跟前，跟他一同祷告。
혹시 물질이 부족한 자에게
或许这个物质方面有些不足的，
약간의 물질을 도와주세요.
你或许帮助他一部分，
혹시 죄를 짓고 있는 사람에게
或许在犯罪当中的，
힘내.
你要鼓励他，你要从罪恶当中走出来得胜，你要舍弃你的罪，要说这样劝勉的话语，
우리 그 죄에서 이겨야 한다. 죄를 버려라. 권면을 해줘야 합니다. 절대로 방치하면 안 돼요.
绝对不要任凭他们。
사람이 봤을 때는 사람 떠나갈까봐 그대로 방치하거든요.
在人看来呢，或许他要离你远远的就不管了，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但是我们的神却不这么想。
아, 여기다 못 맡기겠구나.
哦，我是不能把他让你来管的，他或许是这么想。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 사람을 감당할 수 있는 곳으로 보내는 겁니다.
然后呢，差他到能担当他的一个地方去。
오늘 이제 결론 맺습니다.
今天做一个结论，刚刚给大家说明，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전쟁터에서는요, 전쟁을 묘사해 줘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其实理所当然在战场上要描写这个战场的过程才对，
근데 하나님은 전쟁터를 묘사하지 않고 한 줄로 끝내요.
但是我们的神却不描写这个战场上的事情，用一句话来总结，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이긴다.
那就是约书亚在战场上得胜。
그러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원동력에 대해서는
但是呢，对于那些在战场上得胜的原动力，
네 개의 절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他用四个几四节的话语来说明，
상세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他呢很详细的来记载。
모세가 기도하고요.
摩西祷告，摩西手发沉的时候，亚伦和户珥拖着他的手帮助他，
모세가 힘들면 아론과 훌이 도와주고요. 또 돌로 의자도 만들어줍니다.
还有呢，就把这个石头搬到那里让他来做。
그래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这样经常就这样说明，因为这些他们就得胜了。
기도가 없는 승리요? 없습니다.
一个没有祷告的胜利是没有。
예수님도 새벽에 기도하셨는데
耶稣也是在凌晨的时候也祷告，
예수님도 하루가 시작되기 전에
耶稣也是在开始一天之前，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고 시작하셨는데
从神那里得到供应以后呢，开始。
예수께 붙은 우리야 당연한 거 아닙니까?
何况接在耶稣那里的我们，是不是一个理所当然的事情呢？
그분이 세상을 이겼습니다.
那位呢，已经胜了世界。
그분께 붙은 우리도
接在他那里的我们，
똑같이 따라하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要同样跟着他去做，也会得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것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希望今天的话语要成为大家的话语，举手好。